디바깔. 디바 포스터 빠지고.
맥크리 컷.
나이스.
나이스.
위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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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?
위도 정면 정면.
위도 정면 정면.
위도 왼쪽 갔다 왼쪽 갔다.
노컷.
나이스. 이거 밀어볼래?
루시오 컷.
왼쪽 잘 봐요. 들어갈까?
잘해야 돼.
맥 있어 여기.
맥크리 개피인데? 얼마나?
나 이거 방벽 관리 중. 주방
맥크리 컷. 아나 컷.
나이스. 라인 개피야, 라인 개피. 라인 컷. 위도 밤, 위도 밤.
위도 컷.
라인 개피야.
라인 컷.
없지. 아 뭐야? 나 죽었다.
2층에.
우리.
정면 위도에 2층도 있어. 2층 몰아줘.
메이 반피.
천천히.
리컷.
천천히 천천히.
나 방벽 있어.
메이 헤드.
백컷. 라인 돌진 빠지고.
자리야 보실게.
라인 먼저 볼게요.
자리야 컷.
될까? 라인 반피.
아, 겐지 씨.
이거 한 번 더 가능하나? 나 나노 있긴 한데.
이거 한 번 더 비벼보자. 나도 아꼈다가 이거 피 줘볼래? 가는 거? 피 줘볼래? 하나님? 줘볼래? 줘볼래?
나 불려.
아깝다.
둘 잘라놨는데.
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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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비비기만 해. 비비기만 해. 나도 나오자마자 바로 줘.
이더우 할라다가 그냥 맥크리 했거든. 아, 드디어. 뭐 어떻게 해도 지는데? 그냥 게임이 져. 화물로 가야지. 하나 컷.
뭐가 안
하나 잘랐어.
오 뭐야? 야!
열심히 해보자. 알았지?
파이팅.
응, 파이팅.
근데 내가 성대모사 하나 해줄 테니까 디바 성대모사 해줄게.
해봐 해봐.
게임을 하면 이겨야지.
난 또 존나 잘하는 줄 알았어 성대모사.
잘하잖아.
그냥 쇳소리인데 쇳소리? 라인 반피.
라인 죽는다.
어허.
오른쪽 밀자. 벽 좀 쳐줘.
가자 가자.
아니 오라니까? 안 들어왔어.
아나컷. 그만 잘려! 일단 내가 아나 잘라놨거든? 바로 가자, 형들.
상대 아나 없어.
우리 하나 없어 뭐. 이거 올. 또 뺐다 가야 돼 이러면.
아.
제대로 돌아보자. 친구들 제대로 돌아.
나이스 베이!
제대로 돌아보자.
용광로 다 죽겠네, 또?
와. 도망쳐.
어?
쉣.
어? 어? 루슈 반피. 저 루슈 계속 깝치는 거 좀 잡. 또 갈렸어? 이거 메이 봐봐, 메이! 나이스.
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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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아니, 또!
아니, 야, 뭐야?
뭐해! 진짜. <laughs> 야, 또 잘라놨거든? 이번에 진짜 지면 억장 무너져. 가자. 막턴이야. 이거 누가 밟을 사람 없지? 이석혀 빨랑. 이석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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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석혀. 들어갈 수 있어? 수고했어.